저희가 예고편에서도 미리 말씀을 드렸듯이 저희 둘이 원래 주관적인 앨범 리뷰를 해왔습니다. 근데 스핏이라는 힙합 전문 플랫폼에서 앨범 리뷰를 너무 좋게 봐주셔서 또 다른 컨텐츠를 진행을 하게 됐습니다. 앨범 리뷰가 아니라 아티스트 리뷰인데 조금 더 주목을 받아야 된다라고 생각이 드는 아티스트를 저희가 큰 주제별로 묶어서 한번 뽑아보려고 하는데, 첫 번째 1화로는 대한민국에서 섹시한 래퍼 누구 있을까? 또 하면 떠오르는 래퍼는 제이팍, CK.
화형도.
맞아. 근데 이미 그분들은 차이가 커질 대로 커진 분들 아닙니까?
아, 너무.
이런 말 하면은 우리가 지금 선택하는 분들이 조금 기분 나쁠 수도 있는데 조금 더 음지에서 올라오시길 저희가 기원을 하면서 되게 건방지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어요.
음,
니네가 뭔데 누굴 키워, 제대로 된 음악도 없으면서 니가 맥랩 저 새끼 뭐하는 형님들, 무리뉴가 스타 플레이어 출신이 아니었습니다.
아, 아, 맞아요.
오히려 스타 플레이어는 스타 감독이 될 수 없다. 그만큼 저희가 주관적으로 하는 거예요. 일단은 뽑아보고 우리가 그분들의 라이브 무대도 직접 보고 잠깐이라도 토크를 하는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저는 그냥 딱 한 명 지금 생각나는 게 섹시하다고는 <laughs> 말하기 좀 힘들지만 섹시를 많이 밀려고 했던 고등래퍼 출신의 오담률 씨가 생각이 나는데,
아, 많이 잊혀졌어 사실. 섹시하다랑 오담률이랑 지금 그냥 거의 뭐 힙합갤러리 갤주로. 근데 오담률 군도 확실하게 섹시한 거를 많이 밀긴 했죠.
방송들에서 보이는 표정 연기 있잖아요. 그런 게 좀 이제 좀 살아있긴 해요.
맞아. 근데 확실한 건 랩을 할 때나 뭐 이럴 때도 표정이 좋아.
예, 예, 예.
면도는 오담률을 섹시한 래퍼.
섹시, 예.
저 같은 경우에는 쇼미더머니 8에서 엄청난 호평을 받은 짱유. 짱유 형이 실제로 공연을 할 때도 옷을 벗고 많이 해. 근데 이 형이 몸이 나쁜 것도 아니야. 몸도 꽤 괜찮아. 공연하는 것만 보잖아. 난간에 매달려서 랩하고.
스타의 그런 바이브네요.
맞아. 나는 먼저 우리가 주제를 정할 때 무조건 짱유 형이었어. 잘 모르지, 짱유 형?
실제로 뵌 적도 없고 노래도 사실 그렇게 많이 들어본 적은 없어가지고 이번 기회에 한번 확인을 해봐야 하지 않을까.
과연 냉철한 평을 했던 면도가 기존처럼 냉철하게 평을 할 수 있을지. 우리가 말이 지금 이게 아티스트 리뷰지, 우리가 진짜 아티스트 리뷰 하려면은 나무위키 하나 켜놓고 아, 몇 년생이네요, 군대는 안 갔다 왔나? 뭐 약간 이런 식으로 해야 되는데 존나 노잼일 거예요. 만나서 직접 얘기를 들어보는 게 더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주제로 면도랑 맥랩이 각각 한 분씩 뽑아달라 하는 거 있으면 댓글로 달아주시면 저희가 의견 반영하겠습니다. 그러면 우선 오담률 군이랑 짱유 형님의 라이브 무대 여러분들 즐겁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게스트를 한 분씩 모셔놓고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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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희가 생각할 때 섹시하다.
그냥 문신 있는 놈들 부른 거 아니에요?
저는 근데 섹시 이미지를 너무 버린 지가 오래돼가지고.
아, 그래요?
아, 있었어요?
에? 에?
자기도 이제 앨범 나오는데 앨범 리뷰 해달라고 한번 들어보고.
거절 아닌가요?
어?
그쵸.
거절 아니에요?
거절 아닙니까?
아, 눈치가 있네요? <laughs> 회사 어떻게 됐어요?
<laughs>
소송하고 있어가지고 그땐 바이브.
기센 미용사 아주머니 같아 지금.
힙합 갤러리라는 곳의 아이콘이에요?
연글 한번 올려주십시오.
<laughs> 연글 한번 올려달래.
감사합니다. 네.
라이브 하면서 이제 노래를 스핏 어플에 올려요.
네. 네네.
총 상금 2억 5천을 걸고 competition에 참가하는 건데
저 요즘 그렇게 수익이 없거든요. 네, 코로나도 그렇고 여러분들 많이 들어주시고 제 노래도 많이 사랑해 주십시오.
이건 저희 주관적인 리뷰입니다. 욕 많이 하셨잖아요. 그냥 그렇게 욕 박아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Yeah. Chill the young way. 21세기 노동요 모두 애를 따라 할 때 나는 모범보이. 김치 냄새 왜 다 부정적이야. 네 식탁에 이거 빠지면 널 울겠죠. 흠칫 바로 이놈 멋이 날 따라하다 가랭이 찢어진다. 잘 봐 내가 언제 그렇게 했냐. 이걸 쫓아오는 이놈 눈이 울겠다. 진심 말하면은 너는 매라가지 뭐. 사실 그와 거로 나는 버려봐라요. 팩트폭행으로 내가 징역받으면 사실은 좀 프리요. 뇌 좀 많이 떠. 정치금으로 난 시진핑. 철창 사이 나라 기지부리시 내 최대적 일루미나티. 근데 두려워 나바나 뒷돈 받지. 감사합니다 선생님. 원숭이 한 마리가 덤블링 했더니 돌아버려 세상이. 이놈 국가 기밀이야 위험하지. 우린 내 뿌린 내린 멋 내가 만들었네. 우린 팸 여긴 한 민족만이 꼬였네. 2050년에 애가 내게 말했네. 금은 채내 머리에 상투 대신 트럭 영포 대신 많은 텟 우린 몸에 허니밴스 금에 환영했지 전부 노예. 21세기 노동요 우리의 머리에 시구 저우저 시구 들어가보자. 금나라 은 온 나라 돌아가보자. 동양의 멋 가져와 누가 나보다. 답은 정해졌지만 요우 오우 오우 요우 오우 오우 요우 오우 오우. 네가 싫다 해도 표정 하나 안 바뀌고 노동. 시구 저우저 시구 우 금나라 은 온 나라 우 동양의 멋 가져와 우 답은 정해졌지만 우우우우 시구 저우저 시구 우유 금나라 은 온 나라 우유 동양의 멋 가져와 우유 답은 정해졌지만 물어나 보자. 칠라메리 치즈 만들어 이거 different. 안개 안에 숨먹어 움직이는 비밀. 안 받아 가르침 어떻게 안 내키니. 새 시대의 멋 가지고 와 너는 비프 기기 빠빠 못해 비뚤어진 입 듣기 싫은 사실 왜 못 믿지. 전래 동안에겐 unfair하지. 다 따라해봐요 내 이미지. 동양인의 간지 walk like me. 21세기 손오공착지. 에너지는 끊임없이 무한레벨. 건물 위를 날아나는 옐라. 총 아래 피해 또는 삐삐삐삐 간 따위 난 무섭지 나 지지타생 쏘라 마치 끼침치. 금나라 은 온 나라 돌아가보자. 동양의 멋 가져와 누가 나보다. 답은 정해졌지만 yo oh oh yo oh oh 네가 싫다 해도 표정 하나 안 바뀌고 no no yo yo 우우우우 시구 저저 시구 우요 금나라 은 온 나라 우요 동양의 멋 가져와 우요 21세기 노동요 우리 무리에.
Yeah, La, yeah. 어젯밤은 상상을 하며 잤어. 꿈을 꿔 숨막힌 하루 속 힘이 나 힘이 나 힘이 나 어딘가 외로움이 가득해서 춤을 춰. 순간 모든 것을 잊을까 잊을까 잊을까. 머리맡에 둔 내 생각과 영감은 언젠가 내일이 돼 일이 돼 일이 돼. 신은 나 믿지마 믿음과 소망은 언젠가 내 길이 돼 길이 돼 길이 돼. 뛰어가 언젠가 도달할 거라니까 모든 거 참아나 마지막까지 모든 걸 쏟아내 도려내. 시기 질투 버리고 뛰어 막지마 다시마 하를 질마냐. 사랑을 가지고 달려. 시간은 너무나 빨라. 느리게 걷는 게 나만의 방법. 주변을 둘러봐 그리고 담아. 어젯밤은 상상을 하며 잤어. 꿈을 꿔 숨막힌 하루 속 힘이 나 힘이 나 힘이 나 어딘가 외로움이 가득해서 춤을 춰. 순간 모든 것을 잊을까 잊을까 잊을까. 어젯밤은 상상을 하며 자서 꿈을 꿔 숨막히 나를 쏘 힘이 나 힘이 나 힘이 나 어딘가 외로움이 가득 차서 춤을 춰 순간 모든 것을 잊을까 잊을까 잊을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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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